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달려보고 오늘 부산 신구장 관련해서 댓글에 질문을 주셨어요. 그 제가 말씀드린 게 투자 심사 적격 결과 요게 이제 1월, 2월 정도 연초라 그랬으니까 1, 2월 정도에 나올 예정인데 중앙심사관이 내려와서 보고 갔습니다. 요런 저런 거, 요런 저런 걸 많이 좀 보고 갔고 그 투자 심사 결과는 이제 1, 2월 나올 건데 롯데의 준비안도 체크를 했고 NC 구장도 보고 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야구장을 짓고 안 짓고 이건 문제 아니에요. 요 가부보다는 이제 금액이 어느 정도 정부 투자 금액이 아마 300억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롯데는 이제 일정대로 되는 거죠. 중앙 정부의 투자금이 어느 정도 나오면 나머지 분담금을 부산시와 롯데가 어떻게 나눌지 본격적으로 논의를 하게 되고 롯데도 그렇고 부산시도 그렇고 이번에 부산 신구장은 좀 한국식 응원 야구장, 그러니까 메이저리그급의 그러한 좋은 시설은 기본입니다. 그 시설은 너무 기본인 거고 약간 특징과 장점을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한국식 응원에 좀 더 특화된 부분들. 그게 왜냐하면 소비자 성향이 다르죠. 그러니까 응원 문화가 좀 다릅니다. 우리 관중들은 막 일어서서 응원하시죠. 예전에 WBC 같은데 이렇게 도쿄돔 가서 보면 한국 관중들 일어서면 뒤에서 앉으라 그래요. 일본 관중들이 앉으라 그래요. 우리 이제 한국 관중들은 앞에서 서잖아요. 그러면 같이 일어서죠. <laughs> 다 전부 같이 일어서요. 이제 문화가 좀 다릅니다. 보면 일본하고 뭐 미국은 약간 오페라 보듯이 이렇게 야구를 좀 본다. 우리는 뭐 거의 콘서트다. 모든 좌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겠지만 대규모 응원이 좀 가능하고 즐길 수 있는 야구장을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2029년부터는 새 야구장에서 야구를 하게 되는데 실제 지금 계획은 그대로입니다. 근데 부산 팬들도 그렇고 롯데 팬들께서도 진짜 많이 속았잖아요. 정권이 바뀌면 야구장 만든다 땡 안 만들어. <laughs> 계속 하던 대로 사직구장에서 계속 하는 거야. 뭘 바꿔 뭐 이러고. 그래서 안 믿어요. 삽을 떠야 한다. 근데 뭐 삽 떠가지고 안 믿어. 포크레인이 움직여야 된다. 그것도 안 믿어. 나는 그냥 새 야구장이 들었으면 그때부터 믿겠다. 이런 분들도 많으셔. 근데 되는 것 같아요. 어쩐 일로 되는 것 같습니다. 2029년부터는 새 야구장에서 야구를 하게 되고, 쌍민 박님의 신구장 위치는 예 거기입니다. 사직구장 그거 허물고 거기다 짓습니다. 그리고 대체구장은 위에 아시아드 경기장 있죠. 그것도 손을 좀 봐서 쓰고 그걸 그대로 그걸 허물고 거기에 짓습니다. 원래 위치 맞습니다.
잠실 대체구장, 뭐 저도 그 단독 기사가 떴던데 그 기사도 봤습니다. 기사도 봤는데 가장 원하는 곳은 잠실 야구장의 대체구장은 종합운동장이죠. 그걸 리모델링을 해서 하는 것을, 근데 뭐 안전 문제라든지 동선이라든지, 그죠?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나왔을 때 어떻게 그것을 확보하는 거, 이걸 학계랑 또 안전진단 전문가 그리고 KBO 또 두산, LG, 서울시 같이 협의를 하고 있는데 좋은 쪽으로 논의를 많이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제 KT 이야기부터 좀 해볼게요. 자, 엄상백 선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고영표 선수는 5년에 100억 원대 지금 이야기가 된다. 제가 뭐 벌써 거의 한 달 전인가? 3주 전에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매체에서 단독 기사도 나갔죠, 오늘. 그리고 이 뭐 계속 뒤따르는 기사들이 나옵니다. 뭐 이제 조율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얘기를 하면 엄상백 선수는 BFA 단연 계약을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잠깐 논의는 있었던 것 같아요. 논의를 했다. 근데 정확하게 어떠한 뉘앙스로 어느 정도 강도로 논의를 한 거는 좀 애매하지만 논의를 한 게 맞아요. 논의를 한 게 지금은 없다. 이제 그렇게 되면 그냥 이건 이제 FA를 가는 거죠. 또 요렇게 되다 보면 실제 여러 가지 전략적인 측면도 아마 선수도 있을 겁니다. 올해 말에 FA 선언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구단 입장에서는 이제 고영표 선수, 엄상백 선수를 같이 BFA 단연 계약을 한다 그러면 뭐 엄상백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플러스만 아닐 겁니다. 아마 고영표 선수한테도 관심이 좀 많이 좀 쏠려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줄 수 있는 돈도 좀 차이가 나겠죠. 두 선수를 같이 하면. 또 다른 구단을 만약에 다른 구단 가면 더 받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될 수도 있습니다. FA 시장에 만약에 이제 고영표 선수가 BFA 단연 계약을 하게 되면 FA 시장에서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엄상백 선수는 주가가 더 오르고 사실 뭐 불펜도 그렇지만 좀 선발로 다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굉장히 뛰어납니다. 최근 2년간은 지난해 조금 좀 도중에 좀 부상이 있었습니다만 그 앞에 2022년은 아주 좋았고 최근 2년간은 굉장히 경쟁력이 있었죠. 선수도 전략이 좀 있고 구단도 전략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BFA 단연 계약이 잠깐 논의됐지만 지금은 없다. 향후에 논의가 전개될 가능성은 구단 관계자 현재로서는 뭐 거기 딱히, 왜냐하면 선수가 FA를 선언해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런 상황이고, 고영표 선수는 말씀드린 대로 5년은 어느 정도 계약 기간에는 어느 정도 좀 조율이 된 것 같고, 근데 구체적인 금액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인은 안 했죠 아직. 당초 여러 안을 에이전시인 리코가 냈습니다. 여러 안을 냈고 구단 쪽에서는 그걸 이제 맞춰주려고 어느 정도 협상을 통해서 줄여가는 상황이었는데 5년 제시에 대해서 무조건 이제 오케이라기보다는 구단이 진정성을 가지고 제시한 기간이나 금액에 대해서 5년 정도 괜찮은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되고 금액은 조율. 5년에 100억 원대. 자, 상징적인 선수라는 부분도 있고 제가 이제 앞서 영구 결번 가능성 이야기도 구단 관계자가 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죠. BFA 단연계약 구창모 선수도 했고 박세웅 선수도 했고 뭐 그것도 생각을 하는 거고, 고영표 선수가 최근 몇 년간 기록도 굉장히 좋습니다. 나아가서 뭐 창단 멤버라는 상징성도 있고, 하여튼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KT는 트레이드는 없다. 지난해는 처음부터 트레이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어요. 준비도 많이 했고, 근데 올해는 이제 뭐 돌아올 자원들도 있죠. 뭐 신무준 선수라 등등 상무에서도 올 선수들도 있고. 고영표 선수 계약은 캠프 전에 좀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FA가 아닌 단연 계약이니까 뭐 캠프 전에 매듭을 지으려고 좀 생각을 하고, 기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기아의 부상 선수 캠프 합류 스케줄을 좀 체크를 해달라. 예. 여기 뭐 김도영, 나승범, 최형우, 또 박찬호, 황대인, 최원준 선수 얘기를 조금 해보면, 김도영 선수는 이 11월, 지난 11월에 손가락 다쳤죠. 4개월, 뭐 그때 이야기했던 4개월은 아니고 크게 보면 한 6개월 진단. 길게 봤을 때는 완전히 재활만 4개월이고 재활 이후에 기술훈련 등을 하면 4개월 이상입니다. 6개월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뭐 6개월이 미니멈입니다. 현재 상태로 봐서는 캠프 후반부에 기술훈련을 할 수 있다. 자, 호주 캠프에 다 이미 명단에 들어가 있습니다. 호주 캠프 명단에 들어가 있고 호주 좀 따뜻한 곳에서 재활을 하면서, 그러니까 2월 20일 정도부터는 좀 조심스럽게 기술 훈련을 체크를 한다 그래요. 할 수 있는지 괜찮다고 하면 좀 할 거고, 잘하면 시즌 초반부터 복귀할 수 있는 좀 그런 그림을 기대를 조금 하고 있는데, 김도영 선수는 아무래도 좀 젊으니까 회복 속도가 굉장히 좀 빠르다 그럽니다. 뭐 그래도 뭐 서두르진 않겠지만 계획대로 뭐 중간중간에 지금 검진도 좀 하면서 4월 초에는 완벽하게 실전에 복귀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합니다. 뭐 그전에도 뭐 개막전부터도 잘하면 맞출 수도 있겠지만 무리하지 않는다는 건데, 구단 생각인데 조금 좀 뭐 안타까운 부분이 하나, 김도영 선수가 경기 중에 이제 부상이 있었잖아요. 그때 뛰다 그죠. 근데 주위에서 자꾸 또 여러 번 부상이 있으니까 유리몸이라는 이야기를 좀 했나 봐요. 그러니까 선수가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죠. 근데 열심히 이제 하다가 다친 부분이잖아요. 뭐 흔히들 안 다치는 것도 실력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부상당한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아픈 이야기입니다. 이게 유리몸이다 이런 게 선수의 가치에 대한 부분이니까 선수가 또 젊은 선수가 좀 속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의의 부상이란 건 늘 있거든요. 좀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황대인 선수 얘기를 조금 드리면 10월에 이제 팔꿈치 부상이었잖아요. 황대인 선수는 1군 쪽보다는 아마 퓨처스에서 일단 캠프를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구단 관계자 얘기를 하던데, 퓨처스 캠프 이야기를 하던데, 하여튼 뭐 캠프 합류는 큰 문제는 없는데 그죠? 예. 그리고 나승범, 최원준, 최형우, 박찬호 선수는 나승범, 최원준 선수는 캠프 초반부터 이상 없이 합류합니다. 캠프 합류 전혀 문제없고 최형우 선수는 약간 통증이 있어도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고 근데 이제 박찬호 선수랑 최형우 선수는 캠프 초반에는 훈련량을 조금 줄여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구단에서도. 예, 나승범, 최원준 선수는 캠프 초반부터 무리 없이 훈련을 이어가고 박찬호, 최형우 선수는 캠프 초반에 조금 훈련량을 줄여주고 예, 기아 선수들이 크게 다쳤잖아요. 작은 부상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좀 있죠. 그리고 기아는 이게 우승 후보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그죠? 다 이제 단서를 달았습니다. 단서가 하나 있어. 외국인 투수만 잘 뽑으면 우승 후보다. 차명석 단장 그 이야기 했고 양상문 감독도 그 이야기 합니다. 기아는 전력이 너무 좋다. 주위 평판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기아 관계자들이 주위 평판이 왜 이렇게 좋냐 이렇게 하니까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전력이 나쁘다고 하면 기분이 나쁘지만 <laughs> 한편으로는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최선 다해 이겨나가야 한다. 뭐 그런 이야기를 좀. <laughs> 기아 외국인 투수 네일 선수까지 최종 합류를 했는데 기아가 이제 네일 선수를 뽑기 전에 봤던 선수들 중에서 몇몇은 사실 접촉 과정에서 메이저 계약을 했습니다. 뭐 타 팀도 그래요. 타 팀도 그렇습니다. 지금 사정이 그렇습니다. 100만 달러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돈에서 놓치는 거는 방법이었습니다. 내일은 KBO 리그 마지막 외국인 선수 퍼즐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나마 더 이상 나오는 선수를 기다리다가는 캠프도 늦어지니까 조금 서둘렀고 40인 로스터 안에 있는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새로 구성이 된 기아 스카우트 팀의 관계자들이 이제 커넥션이 좀 있습니다. 이쪽하고 세인트루이스 구단하고. 그래서 뭐 일단 얘기를 했고 카디널스 쪽에서 좀 기다려봐라. 로스터 안에 있는 선수니까 바로 못 보내준다. 좀 얘기를 하고 기다려서 데려왔습니다. 이적료가 25만 달러인데 시즌 때 로스터 안에 있는 선수를 중간에 뺄 때 buyout으로 데려올 수 있는 금액으로 이 25만 달러. 뭐 이 정도는 어느 정도 다 좀 이해가 좀 되는 부분인데 시즌 전에 로스터 선수를 데려오는 예가 좀 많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그냥 쉽지 않게 데려왔더라고 보니까 쉽지가 않았어요. 카디널스 단장 보좌역 하고 있는 뭐 핵심 관계자를 스카우트들이 또 알아서 계속 연락을 하면서 최대한 buyout 뭐 맞춰서 데려왔는데 하여튼 좀 기대합니다. 지금 윌 크로우 선수 100만 불 그리고 제임스 네일 선수 70만 불 플러스 이적료 25만 불인데 총액 95만 불인데 스타일은 둘 다 우완 강속구입니다. 윌 크로우 선수는 포심의 회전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 빠른 스피드로 말 그대로 수직 무브먼트. 네일 선수는 투심 스타일, 사이드 무브먼트. 스피드는 크로우 선수가 좋고 뭔가 공의 무브먼트 움직임은 네일 선수가 좀 더 낫는데 다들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그겁니다. 선발 좀 경험이 많고 선발 유형으로 다 데리고 오면 좋은데 이 선수들이 뭐 선발을 아예 안 뛰었던 건 아니고 마이너에서 선발도 뛰기도 했습니다만 불펜으로 많이 뛰었던 뭐 불펜 경험이 또 좀 있는, 그러니까 선발로 꾸준하게 뛰었던 선수다 그러면 네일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진짜 뭐 그런 선수를 데려오는 게 좀 쉽지는 않는데, 그래서 기아가 좀 나름 좀 여러 좀 체크 과정을 좀 겪었더라고요. 그러면 우려된 부분은 불펜으로 선발 경험이 많지만 불펜으로 뛰었던 최근 경기를 딱 가져왔습니다. 가져와서 데이터도 또 영상도 현장 코치들하고 같이 공유를 좀 하면서 뭐 핸디캡이 좀 있다. 근데 좀 어떠냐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해달라 그러고, 물론 뭐 나쁘게 얘기하면 쉽지는 않겠죠. 내부 또 인원들이기도 하고. 하지만 저 정도 메커니즘이라 그러면 투구 메커니즘이면 스태미너가 힘이 그냥 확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 너무 많은 이닝을 소화하는 것만 아니면 큰 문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 내부 검증 과정을 조금 거쳤고 건강함하고 견고함을 다 충족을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하여튼 뭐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기아의 지난해 최고 약점은 외국인 투수였어요. 이의리 선수, 윤영철 선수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기아가 지난해 말에 이제 그 드라이브 라인에 선수들을 보냅니다. 그죠? 미국 시애틀에 있는 이 갔다 와서 이제 보고 대회를 지금 최근에 어제 오늘 했습니다. 했는데 오늘 했더라고요. 정해영, 또 이의리, 윤영철, 황동하, 곽도규, 또 투수 코치 정재훈, 이동걸 코치 이렇게 한 달여 훈련을 마치고 최근에 귀국을 했습니다. 구단 보고에서 뭐 선수들이 좀 어떻게 변했는지, 데이터 보면서 어떤 것이 좋아졌는지 또 생각을 했는지 요걸 좀 보고를 했는데, 심재학 단장 얘기입니다. 자, 단장 얘기입니다. 한 번 다녀와서 좋아지는 것은 솔직히 뭔가 좀 과하다. 운동 방법하고 자기네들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이런 운동 방법으로 biomechanic을 했더니만 좋아졌다. 뭐 이런 과정을 영상으로 보고 찾다 보니까 그런 확실한 마음이 좀 생기는 건데, 뭐가 문제였는지 하는 문제들에 대한 이 확실함, 그걸 가진 부분이 크다. 그럼 이의리는 왜 볼매치 많아졌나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게 좀 해답을 찾았는가? 제가 저 우문이죠, 우문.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그것만 찾으면 그냥 특 A급인데. 그러니까 이 심단장이 뭐라 저한테 했냐면, 아니 바로 좋아지면 그 코치들 몇 억을 주고라도 데려와야 한다. 한 방에 변하면 당연한 거 아니냐. 당연한 거죠. 그럼 몇 억이 뭐야? 바로 그냥 엄청난 건데 바로 좋아진다면 완전 그냥 이거 그냥 마법 수준이니까. 윤영철 선수는 슬라이드 무브먼트를 횡으로 조금, 그러니까 종에서 횡으로 조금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거기서 좀 듣고 왔답니다. 준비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훈련을 하고 어떻게 피칭을 조금 바꿔 나갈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고민을 좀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같이 코치들하고도 우리 이제 실제 현지 코치들이 가 있었으니까 또 많이 바뀌었죠, 그죠? 그런 이야기를 좀 하지 않았을까.
제가 류현진 선수 얘기를 조금 해보면요. 협박 때문에 지금 못 나오잖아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뭐 갑자기 오니 안 오니 이런 차원이 아닌데 협박으로 3억 8천만 원 강탈당했잖아요. 뉴스에 나왔잖아요. 피해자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다소 이런 시끄러운 상황에서 국내 못 오는 것 아닌가 이런. 야 이거 이제 류현진 오는 거 걸렀네. 야 못 오나? 근데 한화 관계자가 아 도대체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 아니 아니라니까. 협박 당한 거 아니냐. 피해자다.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이제 수치심을 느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반론 여지는 있다. 아 이거는 뭐 나중에 반론 여지는 있다. 누가 옳고 그름을 따질 뿐인데 근데 이것 때문에 국내 복귀를 못한다. 그거는 아니다. 굉장히 강하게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뭐 사실 저도 이 반론 여지가 충분하고 이건 좀 뭐 그것 때문에 무조건 못 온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한화가 자체 파악하기로도 다른 폭행이라든지 뭐 다른 이 류현진 선수가 매동하고 같이 엮여가지고 그 뭐 좀 다른 어떤 나쁜 부분이 구속 기소된 그 좀 피의자하고 다르게 엮인 부분은 좀 없는 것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있단 말이에요. 있고 메이저리그에서 계속 오퍼가 외신에 도대체 몇 개 팀이 나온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늦어진다 그죠? 12월 중순쯤 이후에 된다 그랬는데 지금 한 달 지나갔다 그죠? 그러면 도대체 언제 오는가? 한화가 2월 1일 호주 멜버른 캠프를 갑니다. 가는데 구단 관계자들이 그러다가 그러면 류현진 선수 쪽에서 갑자기 연락이 오면 어떻게? 전화로 협상하나? 아니야. 한국으로 바로 들어온답니다. 단장하고 관계자가 바로 들어온다. 당연한 거 아니냐. 바로 들어온다. 일단 캠프는 가. 캠프는 간데 여차하면 바로 들어오면 되지 않냐. 비행기 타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바로. 그러면서 2월은 돼야지 뭔가 좀 결정이 나는 거 아니고, 왜냐하면 이제 메이저리그 일정이 다 지금 늦어지니까 당장 뭐 물론 내일이라도 메이저에서 오퍼 와서 류현진 선수 오라 그러면 뭐 지금 류현진만한 1, 2, 3선발 안에 쓸 수 있는 그런 베테랑 투수라는 이야기도 있단 말입니다. 뭐 여기저기서 오라 그러면 계약을 하겠지만 한화는 우리는 충분히 또 기다린다. 만약에 그래서 캠프 가더라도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연락 계속 이렇게 연락책을 열어놓고 오라 그러면 바로 와서 <laughs> 바로 짜잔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류현진 선수 오키나와 개인 훈련했습니다. 며칠 전에 한국에 들어왔어요. 며칠 전에. 류현진 선수 마이애미 썰도 있더라고요. 와, 뭐 많습니다.